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아멘. 각 민족들이 다양한 종교와 가치관, 세계관을 갖고 살지만 하나님은 자연의 변화 속에서 각 민족에게 계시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모든 민족을 하나님은 공평히 사랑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를 내려서 피조물이 자라게 하시고 결실하여 음식과 기쁨을 주어 사람들에게 만족함을 얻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신 은혜에 만족하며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 한날도 주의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자족하며 만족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대한민국이 어려운 위기 속에서 감사를 잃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확신 속에서 지금까지 한 것처럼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확신 속에서 승리하고 나가기에 부족함 없게 위정자들에게 함께 해주시고 모든 분야에서 우뚝 서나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